안녕하세요. 칠성궁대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각 가정에 만복과 행복이 깃들기를 바라고요. 올해 건강하시길 바라고 칠성궁대신에서 만복이 깃들기를 기원해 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칠성궁대신 오늘은 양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이렇게 앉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양띠 별로 안 좋아하거든. 양띠를 안 좋다고 안 좋은 게 아니고 우유, 어, 아니 아니 양띠를 점을 보다 보면 이 양반들이 참 그래도 겨울양은 괜찮거든.
네. 그냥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이놈의 여름양이라든가 쓰잘데기가 없어요. 또 욕하지 마시고 구독하시면서. 자, 양띠생 남성분과 여성분의 성격이 확연히 다릅니다. 남자는 여자 같고 여자는 남자 같은 성향이 아주 많아요.
네.
양띠는 사주에 따라서 차이가 있지만 별 차이는 없어요. 이 띠가 또 희한하게. 어? 양띠들이 어떠느냐면 너 덥다고 여름에는 너 덥냐 그러면서 너 혼자 저기 시원하면 안 된다고 같이 붙어 있어.
음.
겨울에는 너 혼자 따뜻하냐 떨어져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양띠는 알다가도 모를 양띠다.
네.
그래서 매사에 자신감이 없고 나약한 띠다. 하지만 십일월, 십이월에 태어난 사람은 인덕이 많아요 또.
태어난 달도 되게 중요하네요.
어, 달이 아주 중요해요.
음.
달로 월로 성씨 아주 중요하고 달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세상 이치에는 수많은 일들과 사연이 많지만 그런 일들에 대해서 관심이 아예 없어. 이 양반들이. 관심 없지? 어, 뒤에 양띠. 어, 관심이 없기 때문에 어, 내 잘난 맛에 산다. 그냥 내가 열심히 살면 된다. 맞아요. 열심히 살면 되지만 양띠가 이 선생님이 금방 얘기했지만 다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띠가 쓰잘데가리 없다는 띠예요. 그렇다고 양에다 뿔을 달 수, 양은 뿔은 있지.
음.
하지만 이게 이제 우리가 사주상으로 띠상으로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렇다.
네.
우유부단한 성격은 좀 버리세요.
음. 네.
신미생, 서른 살 신미생.
네.
이분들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할지 걱정이 많은 해예요. 올해가. 자신감을 갖고 미래의 꿈을 갖고 도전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 친구들이. 어, 이 장사를 해도 이거를 해야 되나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건의, 근심 걱정이 아주 많고요.
네.
결혼은 늦게 하는 게 좋아요.
아, 최대한 늦게.
음, 결혼은 요즘에는 마흔 살이 되고 서른다섯이 돼도 결혼해도 애도 낳고 다 합니다. 그래서 결혼은 늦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서른 살 신미생 이분들은 어, 우리 애기들은 조금 어, 건강해지는 생각, 물론 생각은 하겠지. 근데 또 게으른 것도 많아. 게으른 거는 뭐 받고 가지고 태어난 사주도 물론 있겠지만 어쨌든 운동 열심히 하셔가지고 건강도 신경을 쓰셔야 되고. 근데 딸내미들은 또 괜찮아요, 그나마.
음.
어, 딸내미들은. 근데 겨울양, 아까 이 선생님이 얘기했죠?
네.
겨울양은 제가 아주 좋아합니다.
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아, 다행이네요.
음, 사십이 세 기미생. 아이고, 생각은 많고 해야 할 일은 많지만 결과물이 없어요. 가도 가도 길이 끝이 없는 길이야.
아, 그냥, 그냥 계속 가는데, 예.
음, 그렇지. 그래서 인생살이가 외로움 자체도 여유가 없는 해예요. 외로워할 시간도 없을 정도로 여유가 없다 이 소리거든.
빡빡하네요.
그렇지. 그래서 어, 이 기미생들 참 잘 되는 분도 물론 있겠지만은 보통 성향 그런 게 많다 이 말이고, 하지만 후반기에는 좋은 일도 생길 수 있어요.
음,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다든가 부모님한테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기미생이 이게 내 삶 자체는 이렇게 외롭고 힘들고 고난의 길이지만 그래도 부모한테 받을 금전운이라도 있어야 뭐라도 하나 믿고 살지. 그런 운이 좋기 때문에 그런 운을 한 번쯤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십사 세 정미생 이 양반들은 하늘은 하늘, 바다는 바다, 세상 있는 그대로 보는 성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콩이라 하면 그게 좁쌀로 바뀔 수가 없는 양반들이야. 어? 생각이 깊지 않다. 그냥 단순해. 그래서 근심이 적어요.
음, 어떻게 보면 좋은 거잖아요.
생각은 그렇지 좋지. 근데 이제 부부로 살면 답답하지. 응.
아, 속 터지는 스타일.
속 터지고 천불떼기 올라와서 신랑이 살겄어. 너는 너 나는 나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또 이 띠하고 맞는 띠는 그런가 보다 하고 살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반기에는 그래도 좋은 일이 있겠다 생각을 하시고 사는 게 좋은데, 이 양반들 같은 경우에는 지나간 자리도 한 번쯤은 되돌아볼 줄 알아야 되고요.
음,
남편 때문에 좀 근심이 있을 수도 있지만 원래 성향 자체가 참고 인내하는 게 이 양반들은 배인 성격이라서 잘 이겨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리고 육십육, 육십육 세 을미생. 아, 을미생 올수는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걱정, 근심이 많은 운세이나 혹여 윤달이라고 산소를 이장하셨든지 납골당을 쓰신 분들 몸이 많이 안 좋으실 거예요.
음,
윤달에는 물론 바람을 안 타는 집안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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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은 뭐 삼재가 들었거나 이게 윤달이라 해서 다 옮기는 거는 아니에요. 이게 식구들 사주를 다 봐서 해야 되는 해군이 있어. 윤달에 안 해도 다른 때 해도 되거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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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윤달은 부정이 없다. 윤달은 이사해도 좋다.
네, 네, 네.
음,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사주마다 띠마다 다르다 이 말이야.
좀 깊게 그러면 들어가서 좀 알아봐야 돼.
그렇지. 어. 그렇죠.
이게 맞는 거군요.
산소를 건드리게 되면 이게 우한질고가 아주 많아요. 산에 물이 찼다 그러면 암이 많이 들어오거든.
어,
근데 산에 물이 찼는지 우리가 일반 사람들은 모르잖아.
모르죠.
아무래도 이렇게 가보면 산에 물이 찼는지 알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 뇌졸중, 풍, 암, 어, 을미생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까지 지금 이제 어, 칠성궁대신에서 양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띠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네.
구독 눌러주세요.